안녕하세요 여러분, 윤지성입니다. 네, 제가 스타일미에서 처음으로 가방 속 아이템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인데요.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찐템이 뭔지 천천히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바로 짜잔! 짜잔! 이 수분크림입니다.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인데요. 저도 스타일미를 보고 영업당했었던 바로 그 수분크림 꿀템입니다. 화해 1위 수분크림답게 피부 속과 겉을 수분으로 꽉 채워주는 건 물론이고 이걸 바르면 은은하게 좀 맑은 수분광이 바로 얼굴에 올라오더라고요. 여러 번 덧발라도 끈적임이 없어서 저는 여름, 겨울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아주 잘 바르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. 네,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많은 아이템 중에 정말 오늘은 찐 애정템만 제가 골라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다음번에도 가방 속을 꽉꽉 채워서 제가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What's in my bag 주자를 만나러 가볼까요?